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이천십칠 년도 십일월 삼십팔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주어진 문장 삽입하는 거니까 주어진 문장을 잘 읽어보면서요. 앞뒷 내용이 어떤 게 나올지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But 아, 너무나도 중요한 지표죠. But이 나왔다는 얘기 뭐예요? 네, 앞에 내용과는 반대되는 내용이 나온다는 거. 즉, 이걸 읽어보면 뭐예요? 앞에 내용을 유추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뒤에는 무슨 내용이 나오겠어요? 네, but 뒤에 나온 내용들에 관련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겠죠. 부연 설명 들어가니까요. 앞에 내용 예측하면서 봐봅시다. But 그러나 그것은요. 자, 우리 그것 앞에 무언가 나왔다는 얘기겠죠. 그것은요. 단지 뭐예요? Center for Physical Improvement. 아, 육체의 향상, 육체 단련을 위한 곳 이상이었다라는 얘기가 나오겠어요. 그럼 앞에 뭐예요? 신체 단련이라는 얘기가 나오겠죠. 신체 단련한다. 혹은 아, 체육을 했다. 이런 내용이 나오겠어요. 자, 이거를 넘어서서 뭔가 다른 곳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요. 위에 밑에만 한번 읽어보면서요. 계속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in nineteen ninety-six 언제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뭐 하면서요? 그렇죠. 건설 노동자들이 cleared a site. 시내의 한 장소를 치우고 있을 때 어디에 시내죠? Athens, 아테네예요. 뭘 위해서? For the foundations, 아, 기반을 닦으려고요. Of a new museum of modern art. 아, 현대미술관 지으려고 기반을 닦으려고 거기를 치우고 있었겠죠. 괜찮나요? 네, 그들은 뭘 발견했냐면요. 흔적을 찾았어요. Of a large structure, 굉장히 큰 건물의 흔적을 찾았는데 sitting on the bedrock. 자, bedrock 하면 침대 바위인데요. 뭘까요? 기반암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굉장히 딱딱한 돌, 거대한 돌, 암석 위에 앉아 있는 것, 즉 암석 위에 지어진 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요. 일단 체육 관련된 얘기, 여기 뭔가 이걸 발견했겠죠. 미안해요. 여기가 아니라 이 large structure를 발견했는데 그게 아마 체육에 관련됐다는 얘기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 뭐 나와야 된다? 아, 체육 이상이었다라는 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보면요. 그 발굴은요, 어, arena 뭐 나오네요. 자, 그 발굴은 뭐예요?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 arena였고요. 뭐 목욕탕도 있었대요. 자, 이것은요, had been a place for, 자, athletics 별표.
아, 운동선수. 그 다음에 운동 나올 거예요. Where the young men. 아, 젊은 남자들인데 어디에? 아테네 사람들이요. Had trained. 자, train의 별표. 지금 다 뭐예요? 앞에 체육 관련된 얘기죠. Trained to become soldiers and citizens까지가 됐는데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된다? 체육이 나와야 된다. 만약에 체육이 나온다면 넘어가야겠죠. 근데 체육이 안 나온다면 뭐가 나와야 돼요? 네, 그 이상이었다라는 얘기가 나오겠습니다. The archaeologists, 뭐 하는 사람이에요? 고고학자들이에요. 고고학자들이 곧 알아챘어요. 그들이 뭘 발견했다고? One of the most significant sites. 어, 굉장히 인상 깊은 아니면 굉장히 중요한 장소를 발견했다는 걸 알았죠. In all of Western Europe intellectual culture, 즉 서유럽 지적 문화에서 가장 중요한 장소를 찾았다는 거예요. A site referred to continually, 계속해서 언급되는 장소인데요. 자, 우리 여기까지만 읽어도 뭔지 알겠죠? 위에 운동 나왔어요. 밑에 뭐 나왔죠? 운동 이상. 아, 이게 지적인 것을 위한 장소였구나라는 얘기 들어오니까요. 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 그렇지만 끝까지 읽어볼까요? By history's greatest philosophers. 아, 역사에서 위대한 철학자였어요. 누구죠? The Lyceum이란 건데 of Aristotle. 아리스토텔레스라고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그 철학자의 이러한 장소들이 바로 위에 언급됐던 곳이라는 거겠죠. 괜찮나요? 네, 우리 주어진 글만 읽고요. 아까 뭘 예측해봤어요? 아, 앞에 운동 나왔고 뒤에는 운동이 아닌 게 나오겠구나 라는 얘기 나왔으니까요. 그 부분 충분히 예측할 수 있었고 우리가 이걸 읽으면서 사 번을 찍을 수 있는, 사 번을 골라낼 수 있는 정답의 근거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괜찮나요? 네, 우리가 저 주어진 글을 읽고 나서요. 아, 바로 답이 사 번이다 라고 찍어내는 건 어렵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시험 시간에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내가 왜 사 번을 찍었는지 알 수 있을 만한 근거를 제공하니까 이 부분 계속 연습하셔서요. 시험 시간에는 확실하게 답 골라내는 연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괜찮죠? 네, 다 끝나고 나셨으면요. 단어 정리하시고 해석 정리 꼭 하셔서 여러분들 영어 실력 늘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문제에서 또 함께 문제 풀어볼게요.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